오늘은 소리를 감지해 스위치가 on off 되는 회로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이렇게 박수 소리와 같이 큰 소리가 입력됐을 때, 마이크에 입력됐을 때 모터를 동작시키거나 엘이디가 끼워져 있다면 LED 조명, 그리고 얘는 전구색인데요. 본인이 원하는 전구색이, 조명색이 흰색, 백광이라면 백광으로, 동작 전압은 삼 볼트에서 육 볼트 사이인데요. 이렇게 핀으로 돼 있고 이 핀 소켓을 끼워서 사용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멈추고 다시 가게 하려면 그렇죠?